2022년 달서구 통우연합회 화합 한마당 체육대회가 호림강나루 축구장에서 열렸습니다. 청명한 가을 하늘 아래 열린 이날 행사는 김기하 달서구 통우연합회장, 이태훈 달서구청장, 그리고 김해철 달서구의회 의장과 많은 시구의원들이 참석했으며 24개 행정동 통우연합회원들과 행정복지센터 직원 등 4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통우연합회 회장 김기하.
1부 개회식과 2부 본 행사로 나눠 진행된 이날 화합 한마당 행사는 청팀과 백팀으로 나눈 체육대회와 노래자랑, 그리고 행운권 추첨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게임 종목은 큰 공 굴리기와 고무신 양궁, 그리고 제기차기, 윷놀이 등 팀별 단합과 화합을 보여줄 수 있는 게임들로 구성됐으며, 이어서 진행된 노래자랑에서는 회원들의 숨은 노래 실력과 재미난 즉석 댄스 타임으로 모두가 웃고 즐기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김기하 달서구 통우연합 회장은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을 모시고 화합 한마당 대회를 열게 되어 기쁘고, 이번 행사로 통우회 회원과 주민들 모두가 화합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한다고 전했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이태훈 달서구청장은 지난 2년간 코로나19 상황에서 주민들에게 마스크 배포 등 궂은 일을 마다하지 않고 행정 업무를 도와주신 784분의 통우회 회원분들에게 깊이 감사드리며, 오늘 이 행사로 그간 스트레스도 날려버리고 더 화합할 수 있는 자리가 되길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